뽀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자식 그냥 신났어, 신났어. 응? 응? 풀냄새가 좋아. 풀냄새가 좋아. 풀냄새가 좋아. 풀냄새가 좋아요. 가자. 아이고, 좋다, 좋다, 좋다. 어디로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뽀삐야, 일로와.
정신 잘 차릴 거라고 나.
자, 일로. 이쪽으로 쭉 가자. 자, 어디로 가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남산공원이 엄청나게 크네. 남산공원이 꽤 크다, 뽀삐야. 응? 이쪽으로 갈까? 돌아가자, 뽀삐야. 이쪽으로 가자. 다시 올라가자. 우리 뽀삐 가자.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쇼. 가자. 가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친구 왔다, 친구. 친구.
이렇게 조그만할 수가
<laughs>
그것도 겁내.
있어?
아이고,
야,
어머, 쟤는 도대체가
괜찮아.
야, 너보다 한 10배는 크다.
뭐지?
<laughs>
어머, 얘는 막 엄청 적극적이다.
에, 얘가 이게 강아지만 보면 그냥 쫓아가, 쫓아가.
어머, 세상에 웬일이에요? 어머, 쟤 <laughs> 무서워서 막 도망가.
<laughs> 야, <laughs> 뽀삐야. 얘 겁도 없어, 겁도 없어.
어머, 얘는 조그만한데 엄청 막, 어머, 어떡해, 우리 가을이.
<laughs>
아이고, 우리 가을이 어떡해.
아유, 저 조그만 게 저게.
겁만 많아가지고.
응? 아유, 응?
싫어.
<laughs> 야, 야, 뽀삐야.
샤워, 야가 친구한테. 어머, 너무.
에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이, 어디가, 어디가.
근데 무서우니까 지금 쳐다도 안 보고 가잖아요, 쟤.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아이고, 이 녀석이 겁도 없이, 응? 가자, 가자. 응. <laughs> 안녕 하고. 응, 예, 안녕하세요. 예. 가자. 아, 녀석 그냥 사회성이 엄청나게 좋아. 사회성이 좋아. 사회성이 좋아. 사회성이 좋아요. Hello.
Yeah, cute.
<laughs> Yeah, 6 months.
Yeah, 6 months old.
Yeah. <laughs> Yeah, 6 months. Yeah.
Yes, very beautiful.
Yeah. Yeah. <laughs> Thank you. <laughs> Yeah. 뽀삐야, 일로 와. 걸어야지. 걸어야지. 응, 일로 와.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해. 응. <laughs> 뽀삐야, 일로 와봐. 저기 한번 구경하자. 저기 한번 구경하자. 여기 뭔가 프로그램, 공원 이용 프로그램 있다. 여기. 이게 뭐지? 남산의 새 시민 모니터링 겨울. 여기 뭐 재밌는 게 많네. 가자, 뽀삐야. 이 공원 있어도 좋다. 공원 있어도 좋아요. 뽀삐야, 가자. 여기는 뭐지? 이거 뭐 식당인 것 같은데. 식당인 것 같은데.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건가? 저기 길이 있는가 보다. 저거 보자. 오, 아이고, 아이고,
봐라. 작은 애니까 살살해.
야, 아이고 귀여워라.
말티즈죠?
얘 지금 거기 6개월 됐어요.
아이고, 얌전 애기네.
예. 어우, 얘들도 되게 예쁘다. 얘.
얘들은 2살.
뭐라고요?
2살, 2살.
2살이요?
응.
아, 포메하고 비숑이군요.
얘는 비숑, 얘는 포메. 예, 예.
아, 예쁘다, 역시.
예, 말티즈는 커도 뭐 작으니까.
예, 예.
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얘들 활발하다.
얘가 포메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가.
애들이 좋아해요.
포메를 좋아. 예.
포메 애들은. 비슷하게 생겨요.
아, 아.
애기 때는 비슷해 보여. 몰라, 포메하고.
맞아요. 아, 얘 되게 예쁘다.
비숑, 포메, 말티즈 다 애기 때는 비슷해 보여.
예. 아유, 둘이 그냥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잘 키우셨다.
아니, 원래 얘가 완전 그 어릴 때부터 한미모 했어요.
예. 오, 예.
거기 애들 중에서 얼굴이 제일 이뻤어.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요?
예, 그래갖고 <laughs> 몸값이 엄청 비싸더라고. 얼굴 이쁘다고. 그랬더니 커도 그 인물이 좀 나오더라고.
아, 그쵸.
어릴 땐 진짜 이뻤는데.
아이고, 얘 참 예쁘다. 얘들.
얘도 예쁘구만 뭐. 아이고.
얘요.
근데 말티즈들이 애들이 성격이 까칠한 애들은 되게 까칠한데 얘는 되게, 아, 그렇구나.
예, 지금 좀. 예. 얘가 말티즈하고 푸들하고 교배해서 말티푸예요. 예.
그래서 그렇다.
예.
이게 말티즈들은 안 이래. 좀 보면
맞아요. 예. 이게 푸들 성격이 좀 있어가지고.
딱 좋네.
예.
너무 애들이 약간 좀 새침하고 까칠하더라고. 예쁘긴 한데.
그러니까 얘를 산책을 좀 많이 시켜줬더니만 이게 사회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애들 산책 많이 하는 애들이 사회성이 좋아.
예.
사람도 좋아하고. 근데 집에만 데리고 있다 나온 애들은 막 그냥 우리도 애들도 매일 나오거든 거의.
야. 아이고.
아주 막 기심하게만 안 오면.
자.
야야야, 애가 끌고 겁난다. <laughs> 잘 살아. 잘 살아. 아주 동생이야.
아이고.
니네 할머니 뜯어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참.
이름이 뭐예요?
얘 뽀삐요.
뽀삐.
예, 뽀삐.
<laughs> 우리 어릴 때 뽀삐라는 이름 되게 많았어, 강아지.
저희 어머니가 줬어요.
응, 엄마들이 옛날에 많았거든.
예.
우리는 티파니, 얘는 빠숑.
아, 빠숑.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얘는 그러니까 빠체 비숑 준말인데 불어로.
티파니 빠숑. 아,
원래 프랑스계잖아요.
이름이 되게 예쁘다.
그래서 빠체가 이제 약간 우아함, 평화 그런 뜻이고, 얘는 이제 애가 워낙 공주같이 놀아서 티파니라고 <laughs> 딱 지가 공주인 줄 알아.
오, 티파니. 티파니가 소녀시대에 나오는 그 티파니 아니야, 티파니.
내 머리 저 티파니에서 아침 보석 이름이지.
응. 아이, 참. 새끼 아주 그냥 신났어. 친구 생겼다고. 어?
뽀삐, 뽀삐, 뽀삐. 나 어릴 때 키우던 강아지 이름도 뽀삐였는데.
예.
뽀삐야. 얘들은 또 가만히 있다가 내가 다른 강아지 이뻐하면 질투해.
진짜 맞아요.
아유, 너도 이렇게 조그맣게 있었는데 진짜 한숨이다.
<laughs>
아유, 이뻐라. 진짜 한손에 들어가네.
아이고. 예. 옛날 더 작았는데, 예.
조금, 그치.
그 사이 한 6개월 되니까 팍 크더라고요.
근데 커봤자야. 푸들하고 섞여서 조금 더 크긴 크겠다.
좀 두고 봐야 돼요. 지금 6개월 돼가지고.
어느 쪽 유전인자가 강한지 모르지. 근데 말티즈 쪽이 좀 센 것 같긴 해.
그니까요.
털이 약간 꼬실꼬실한 거는 성격은 푸들인데 외모는 지금 말티즈 쪽.
색깔, 예, 맞아요. 털이. 맞아요. 얘가
털만 약간 꼬실하다, 그죠? 원래 말티즈들은 약간 직모인데.
털이, 맞아요. 예.
응.
털이 그래서 푸들 영향 받아가지고 좀 약간
어쨌든 털은 안 빠지겠다. 말티즈나 푸들이나 털은 안 빠져.
털은 많이 잘 안 빠져요. 얘가.
얘가 포메가 아주 털 관리가 아주.
예. 예. <laughs> 아이고.
<laughs> 가자.
자, 아이고. 잘 가.
자주 보자, 뽀삐 자주 보자.
어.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예.
가자, 가자.
아이고, 또 어디 쫓아가. <laughs> 아이고, 녀석.
강아지
서로 좋아가지고.
애기 남자애 여자애?
친구 되네, 친구. 에이, 지금 암컷이에요, 지금.
우리도 여자애인데.
아, 그래요? 아이, 암컷들이 순한데 이 녀석은 참 되게,
애기가 좀 이뻐요? 그리고 얼굴도 더 이뻐 이상하게. 원래 짐승들은 수컷이 이쁜데 개들은 암컷이 이쁘더라고.
아, 그래요?
네. 내가 물어보니까 암컷이야 수컷이야 물어보면 암컷이야.
오, 맞아요. 예. 암컷이 더 예쁜 것 같아.
네. 사람하고
예. 예. <laughs> 아, 잘 들어가세요.
네.
예. 뽀삐야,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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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남산에 있는 카페다, 카페. 여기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 식당인가 보다. 이렇게 생겼네. 아, 야, 카페 되게 멋있다. 이게 하얏트 바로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 저기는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가자, 이제. 이제 갑시다. 가자. 구경했으니까 갑시다. 여기 몇 시까지 하나? 5시 반부터 9시 반까지. 네. 이야, 아주 열심히 뛰어다녀, 열심히. 바쁘게 뛰어다녀요, 그냥. 일로 와. 이제 슬슬 넘어갈까? 슬슬 넘어갈까? 슬슬 넘어갈까? 자, 가자. 가자. 자. 오, 저기도 또 친구 들어온다, 야, 뽀삐야. 와. <laughs> 아이. 오오오. 야, 너 무섭지도 않아? 일로 와. <laughs> 뽀삐야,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응. <laughs> 그래, 가자.
저 위쪽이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열심히 뛰네, 열심히 뛰어, 열심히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여기는 남산 앞에, 하얏트 호텔 앞에 버스 정거장. 아, 용산 03번 버스. 야, 가자. 하얏트 호텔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괜찮나 모르겠네. 들어가 보자, 한번. 들어가 보자. 아이고. 자, 뽀삐야, 일로 와. 산책 한번 하고. 역시 하얏트 호텔이라서 그런지 참 조경이 잘 돼 있네. 옛날에 여기 자주 왔었는데. 자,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와, 하얏트 호텔. 저기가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가자. 그렇지. 갈게. 여기는 남산 타워. 와, 멋있다. 자. 오, 여기가 남산 골목.
옛날에 이쪽에다 차 주차하고 북쪽 보러 갔는데, 오늘은 혼자 왔네. 뽀삐랑 둘이 오긴 했다. 여기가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그리고 예전에 여기다가 차를 주차했는데 여기다가 깜깜해 잘 안 보이네. 뽀삐야 일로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가자. 그리고 <laughs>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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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laughs> 뽀삐 인기 많어. 아, 여기 주차했었나? 여기였나? 저기, 야, 남산타워 보인다. 오, 골목 주차. 역시 남산은 골목골목 야경이 좋아. 볼거리도 많고. 아, 어제 차 한 잔 마시고 싶다. 아, 이게 혼자 다니면 차 마시기가 좀 애매해. 혼자 차 마시기는 궁상맞고 말이지. 역시 이럴 때는 우리에겐 CU가 있어. CU, CU. CU에서 차 한 잔 마시고 그러고 고고싱이다. 그럼 여기까지 남산 유람 여기서 끝나기로 하겠습니다.